백십이 번 보면 로그 사의 백의 정수 부분을 x, 소수 부분을 y라 그럴 때, 자, 요 주어진 값을, 값을 구하라. 자, 그러면 로그 자, 사의 백은 자, 로그 이의 제곱 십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지. 그럼 이 앞으로 나가고 이 앞으로 나가니까 약분돼서 자, 로그 자, 이의 십이라고 쓸 수 있어. 자, 그러면 정수 부분은 로그 이의 이의 십은 얘는 뭐야? 로그 이의 팔보다는 크고 로그 이의 십육보다는 작아서 얘는 삼이고 얘는 사라서 얘는 얼마가 되면 삼 점 얼마 얼마 얼마인 자, 무리수가 되겠지. 자, 그래서 자, 로그 이의 십의 정수 부분인 x 플러스 y라 그랬을 때, 자, x는 뭐가 되냐면 삼이 되는 거야. 자, y, y는 뭐가 되냐면, 자, 로그 이의 십 빼기 삼 이렇게 되겠지. 소수 부분이. 자, 그렇게 되니까 요거는 이렇게 쓸 수 있잖아. 로그 이의 십 빼기 로그 자, 이의 팔 이렇게 돼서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팔분의 십 이렇게 되니까 약분하니까 로그 자, 이의 사분의 오라고 쓸 수 있어. 얘가 y가 되는 거야. 자, 주어진 식이 주어진 식이 자, 자, 이의 x제곱 이의 y제곱 되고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이의 마이너스 y제곱이 되니까 대입을 하면 얘는 이의 세제곱 될 것이고 플러스 이의 로그 이의 오십사, 아니 오분의 사, 사분의 오지. 자, 사분의 오가 될 것이고 마찬가지로 이의 마이너스 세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로그 이의 자, 사분의 오가 되겠네. 자, 계산하면 얘는 팔이고 얘는 뭐가 돼? 자, 사분의 오가 될 것이고 얘는 계산하면 뭐가 되는 거야? 팔분의 일 이렇게 될 것이고 얘는 자, 이거 잘 계산해야 되는데 자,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거에 마이너스 일 제곱 되니까 역수 되니까 뭐가 되냐면 얘가 오분의 사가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자, 사십분의 오 플러스 삼십이, 사분의 삼십이 플러스 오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러면 사십분의 삼십칠, 사분의 삼십칠 하니까 삼십칠, 삼십칠 약분하고 얘하고 얘하고 약분하니까 십 빼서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니까 답은 얼마? 답은 십이.